여러분, 2026년이라는 숫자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쩌면 아직은 멀게 느껴지는 미래의 어느 한 지점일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혹시 그때쯤이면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지금과는 사뭇 다른 모습일지도 모른다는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애써 모아둔 소중한 자산은 물론이고 어깨를 짓누르는 가계대출의 빚, 그리고 내 집 마련의 오랜 꿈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눈에는 잘 보이지 않는 거대한 파도, 바로 금리라는 이름의 물결에 따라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저희는 단순한 경제 뉴스의 해설을 넘어 2026년에 예상되는 금리 변동이 대한민국 경제 시스템과 우리 개개인의 삶에 다각도로 미칠 파급 효과를 심층적으로 탐구하며 미래를 읽는 통찰을 여러분께 제시하려 합니다. 금리라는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의 삶의 터전과 지갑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그 거대한 흐름을 미리 읽고 현명하게 대비할 수 있는 필수적인 지식을 얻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두지 않는다면 미래에 닥쳐올 거대한 파고 앞에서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노출될 수도 있다는 강력한 경고를 던져드립니다. 미래를 단순히 예측하는 것을 넘어 철저히 준비하는 지혜를 얻는 것이야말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2026년의 금리 변동이라는 주제가 왜 이토록 우리 모두의 운명이 걸린 중대한 문제일까요? 많은 분들이 금리를 그저 은행 이자율이나 복잡한 경제 지표 속의 숫자로만 생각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금리는 돈의 가치를 결정하는 심장이자 우리 경제라는 거대한 유기체의 혈액순환을 조절하는 핵심 동력과도 같습니다. 금리가 오르고 내리는 것은 단순히 숫자가 바뀌는 것을 넘어 돈의 흐름과 가치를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파급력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숨쉬는 공기처럼 늘 존재하지만 그 중요성을 쉽게 간과하기 쉬운 존재가 바로 금리, 특히 2026년이라는 시점이 금리 변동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다고 전망하는 데에는 현재의 복합적인 경제 상황과 과거의 금융 사이클을 면밀히 분석한 배경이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사이에서 미묘한 줄타기를 이어가는 지금, 우리는 또 다른 전환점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지난 몇 년간 경험했던 저금리 시대의 끝자락에서 혹은 고금리 시대의 정점에서 이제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할 때라는 경고음이 들려오고 있죠. 과거의 경제 위기나 급격한 성장기에도 금리는 언제나 그 변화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금리 인상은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을 급증시키고 가계의 이자 부담을 가중시켜 소비 심리를 위축시키곤 했습니다. 반대로 금리 인하는 기업의 투자를 촉진하고 가계의 대출 부담을 덜어주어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도 했죠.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은 바로 그 금리의 거대한 흐름이 다시 한번 방향을 틀려 하는 시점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처럼 금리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돈의 가치를 결정하고 경제의 혈액순환을 조절하는 핵심 동력임을 우리는 분명히 인지해야 합니다. 이 거대한 톱니바퀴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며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지 이제부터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금리의 움직임은 단순히 개인의 대출 이자율을 넘어 국가 전체의 경제 흐름을 좌우하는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거대한 선박처럼 한 나라의 경제는 금리라는 파도를 만나면 그 방향과 속도가 크게 요동칠 수밖에 없죠. 2026년 금리 변동이 예측되는 시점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국가와 기업의 명운이 걸린 거시경제의 경랑일 것. 먼저 국내 총생산, 즉 GDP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 볼까요? 금리가 상승하면 기업들은 자금 조달 비용 증가로 투자를 망설이고 가계의 소비 심리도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결국 국가 경제의 성장 동력을 약화시키고 GDP 상승률을 둔화시키는 결과를 낳죠. 반대로 금리가 인하되면 기업은 저렴한 이자로 투자를 확대하고 가계는 대출 부담이 줄어 소비를 늘려 경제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환율 또한 금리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표입니다. 우리나라 금리가 다른 주요국보다 높아지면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 외국인 투자 자금이 국내로 유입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는 원화 가치를 끌어올려 환율을 안정시키거나 하락시킬 수 있죠. 하지만 원화치 상승은 우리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반대로 국내 금리가 낮아지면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면서 환율이 상승하고 이는 수입 물가를 자극할 수 있는 복잡한 방정식이 됩니다. 금리는 이렇게 환율이라는 보이지 않는 줄을 당기며 수출과 수입의 균형을 뒤흔들 수 있는 겁니다. 물가 안정은 중앙은행의 중요한 목표인데요. 금리는 이 물가를 조절하는 강력한 도구로 활용됩니다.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려 물가가 치솟을 때 중앙은행은 금리를 인상하여 돈을 빌리는 비용을 높입니다. 그러면 기업과 개인이 돈을 덜 빌리고 소비를 줄이면서 시중 유동성이 줄어들고 결과적으로 물가 상승 압력이 완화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경기가 침체되어 물가가 너무 떨어지는 디플레이션 우려가 있을 때는 금리를 인하하여 돈이 더 많이 돌게 함으로써 물가를 끌어올리려는 시도를 하게 되죠. 이러한 거시경제의 큰 흐름 속에서 개별 기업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금리가 오르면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특히 대출 의존도가 높은 중소기업의 경우 갑작스러운 금리 인상은 기업의 생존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자 부담이 커지면 신기술 개발이나 설비 투자 등 미래를 위한 투자는 엄두도 못 내고 심지어는 기존 사업을 유지하기도 버거워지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공장의 생산 라인이 금리라는 연료를 공급받아 더 빠르게 돌아가거나 멈춰서는 것처럼 말이죠. 국가 재정 건전성에도 금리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국가도 국채를 발행하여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는데요. 금리가 상승하면 이 국채의 이자 부담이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는 곧 국가가 갚아야 할 빚이 많아진다는 의미이며 결국 국민의 세금으로 그 부담을 메워야 할 수도 있다는 뜻이죠. 금리는 국가의 부채 규모와 재정 운용의 유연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금리 변동이 국가 경제 전반과 기업 생태계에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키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우리 개개인의 삶에도 금리의 그림자는 매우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거시경제의 파도가 아무리 거대해도 결국 그 파도는 우리 각자의 삶의 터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마련이죠.
다음으로 금리가 우리의 일상과 지갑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그리고 우리가 꿈꾸는 내 집 마련의 꿈까지 금리의 변동은 바로 여러매의 지도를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금리의 변동은 단순히 경제지표의 숫자를 넘어 우리 각자의 삶의 지도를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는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힘이 구체적으로 우리의 일상과 지갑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볼까요? 먼저 주택담보대출을 생각해 보시죠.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 변동금리 대출을 이용하고 계실 텐데요. 금리가 오르면 당장 다음 달부터 월 상환액이 늘어나게 됩니다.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던 지출이 갑자기 불어나는 경험, 상상만 해도 아찔하지 않으신가요? 이는 마치 매달 내던 구독료가 예고 없이 오르는 것과 같아서 가계의 재정 계획에 큰 부담을 안겨주게 되죠. 비단 주택담보대출뿐만이 아닙니다. 신용대출이나 전세자금대출 등 다른 가계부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자율이 상승하면 대출을 갚기 위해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하고, 이는 곧 우리 손에 쥐어지는 가처분 소득이 줄어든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윳돈이 줄어들면 사람들은 자연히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겠죠. 외식을 한두 번 줄이고 사고 싶었던 물건 구매를 미루고 여행 계획도 다시 생각하게 될 겁니다. 이러한 개인들의 소비 심리 위축은 결국 시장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려 경제의 성장 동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애써 모은 자산들은 어떨까요? 금리 변화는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금리가 높아지면 은행 예금이나 채권처럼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의 수익률이 매력적으로 보이기 시작하고 투자자들은 위험 부담이 큰 주식시장에서 자금을 회순하여 안전한 곳으로 옮기려는 경향을 보이죠. 기업들 역시 자금을 빌리는 비용이 늘어나 투자나 고용을 줄이게 되니 기업의 실적 악화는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또한 금리의 그림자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대출 이자 부담이 커지면 주택 구매를 망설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이는 곧 주택 수요 감소로 이어져 집값 상승세를 꺾거나 하락세로 전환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렵게 내 집을 마련했는데 이자는 늘고 집값은 불안해지는 상황을 누가 반길 수 있을까요? 부동산 중개소 앞을 서성이는 사람들의 고민은 바로 이러한 현실적인 우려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변화는 고용시장과 임금 수준에도 파급 효과를 미칩니다. 기업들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고 소비가 위축되면 생산 활동이 줄어들고 이는 곧 신규 채용 감소나 심지어 구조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용이 불안해지면 임금 인상률 또한 둔화될 가능성이 커지겠죠. 우리의 월급 명세서가 금리의 변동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키우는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 개개인의 삶에 직접적인 파동을 일으키는 금리, 과연 누가 어떻게 결정하는 걸까요? 그리고 결정 과정에는 어떤 복잡한 딜레마들이 숨어 있을까요? 바로 중앙은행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중앙은행은 물가 안정과 경기 부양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쫓아야 하는 고뇌에 찬 결정의 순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물가가 너무 오르면 금리를 올려 시장의 열기를 식혀야 하지만 이로 인해 경기가 침체될 위험을 감수해야 하죠. 반대로 경기가 너무 가라앉으면 금리를 내려 활력을 불어넣어야 하지만 자칫 물가 상승을 부추길 수도 있습니다. 마치 시소의 양 끝에 앉아 균형을 잡으려는 것처럼 중앙은행 총재의 고뇌는 바로 이런 미묘한 균형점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에 국제유가의 변동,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 등 주요국의 경제정책 변화와 같은 외부 변수들이 더해지면 금리 결정은 더욱 예측 불가능한 방정식이 됩니다. 한 국가의 금리 정책이 단순히 내부 요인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의 복잡한 연결망 속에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사실은 우리가 직면한 불확실성을 더욱 키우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거대한 경제 시스템은 마치 바다 위에 떠 있는 빙산과도 같아서 수면 아래 숨겨진 복잡한 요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터져 나오는 예상치 못한 사건들, 이를테면 새로운 전염병의 확산이라든지 주요 무역국의 정책 변화 혹은 에너지 공급망의 불안정 같은 요소들은 말 그대로 금리 결정이라는 항해의 나침반을 매 순간 흔들어 놓는 변수로 작용하는 거죠. 중앙은행 총재들이 밤잠을 설치며 고뇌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을 겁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의 파고 속에서 우리는 2026년이라는 특정 시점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이때의 금리 변동은 단순히 경제 지표상의 숫자가 오르내리는 차원을 넘어설 것이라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그것은 마치 댐이 무너져 내리면서 주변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은 듯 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고 우리 개개인의 삶의 지형도를 송두리째 뒤흔들 거대한 전환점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거시 경제의 거대한 파도가 사회 전체를 휩쓸고 그 파도 아래 미시 경제의 어두운 그림자가 우리의 지갑과 일상에 드리우며 여기에 예측 불가능한 글로벌 변수들이 한데 얽혀 만들어낼 복합적인 결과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얼마나 준비되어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지금 거대한 경제 시스템이라는 망망대해 위에 작은 조각배를 띄우고 있는 셈일지도 모릅니다. 주변의 파도가 어디로 향할지, 어떤 폭풍이 몰아칠지 모른 채 그저 흘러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처럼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취약한 존재인지, 그리고 동시에 얼마나 현명한 통찰이 절실하게 필요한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2026년의 금리 변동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이 모든 복잡한 경제의 흐름들이 결국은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의 삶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만약 우리가 이러한 거대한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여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는다면 그 무지함은 곧 우리 스스로를 거대한 위기에 노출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겁니다. 마치 눈앞에 거대한 해일이 다가오는데도 그저 바라만 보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금리 변동을 경제 뉴스의 한 조각으로만 여길 수는 없을 겁니다. 2020년 금리 변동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지금부터 우리가 주시하고 철저히 준비해야 할 현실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흐름을 이해하고 스스로의 삶에 적용할 줄 아는 것이야말로 격변하는 미래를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진정한 지혜가 될 겁니다. 미래는 그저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것이니까요. 복잡한 경제 시스템 속에서 나의 위치를 파악하고 나만의 방향을 설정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금리의 파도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금리 변동 시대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개인과 기업의 전략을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